전기요금 아까워 못 틀고 있던 에어컨을 작동했습니다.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서 문을 열어둘 수가 없고 빨래는 말려야 되고 후덥지근 덥기까지 해서. 오, 쉬다. 와우. 네 단계고. 어? 돌아간다, 돌아간다, 돌아간다. 오늘처럼 우중충충 비가 온다든지 날씨가 흐린 날은 빨래조차도 말리기가 정말 힘들죠? 이럴 때는 헌터 제품을 사용하면 정말 딱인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 집 효자 상품입니다. 요거 요거 물건이지요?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원 버튼과 풍량을 조절할 수 있고요. 심지어는 타이머도 있습니다. 그리고 오호호호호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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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이렇게 회전까지 된다지요. 제가 조금 더 바람을 키워보겠습니다. 자, 빨래가 어느 정도로 휘날릴까요? 짜잔! 떨어지면 안 돼! 떨어지면 안 돼! 오, 엄청나네요.